네, 지금 소개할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수입차예요. 이백만 원대 수입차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백만 원대 수입차 중에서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서야 더 빛을 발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 브랜드예요. 바로 볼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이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수입 외제차를 소개시켜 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뒤에 보이는 바로 이 녀석이에요. 볼보 S80 차량입니다. 네, 먼저 이 녀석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년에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력이 정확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법인에서 운영됐던 차량이고요. 법인에서 가족 간 명의 이전이 한 번 있었던 차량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명의 소유자 변경 이력이 있는 차량이기는 한데, 이런 차량들은 가족 간 보통 소유자 변경은 보통 거의 일 인 신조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요. 이 녀석이 바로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무사고 차량의 성능검사올A 나온 녀석이에요. 작은 미세누유조차 없는 녀석인데, 어, 법인에서 관리를 했고 그만큼 정말 차량을 아끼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차량이고요. 차량이 정말 상태가 괜찮습니다. 제가 그럼 화면 바꿔서 차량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은 지금 볼보 S80 모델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각이 져 있어요. 이때 연식의 차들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렇게 각진 녀석이기 때문에 뭐 사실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각져 있는 약간 클래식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사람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굉장히 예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자세히 차량 설명드릴게요. 먼저 전면부 차량 하단 부분부터 범퍼 부분까지 뭐 깨진 곳 있는지 이상 있는 곳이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헤드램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그릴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이, 그리고 이 헤드램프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가 있어요. 실제로 이 와이퍼가 작동하기 때문에 헤드램프를 닦을 수 있어요. 굉장히 이런 게 매력적이고 클래식하고 그런 매력이 있는, 철철 매력이 넘치는 녀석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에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 지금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이런 끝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전혀 신경 쓰이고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약간 클래식하고 오래된 차량들은 이런 휠캡의 훼손도나 이런 부분들도 사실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그런 것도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그런 녀석이에요. 미러 쪽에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이런 상처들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뒤쪽 휠 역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끝에 스크래치는 살짝 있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그리고 휠캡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리어 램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다시 한번 쭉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깨끗해요. 네, 이어서 차량 범퍼 하단 부위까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고요. 네, 조수석 측면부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휠 상태도 솔직히 진짜 정말 이 정도면 정말 좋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아예 새 것처럼 만들어 달라 하기에는 금액이 너무 싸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기는 한데 지금 보시면은 이쪽 도어 쪽에는 이렇게 상처가 살짝 있기는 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해 주셔야 돼요. 뭐 다 잡아달라 하시기에는 금액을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거 감안해서 금액을 저렴하게 낮춘 거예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까지 어, 큰 스크래치 나거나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전반적인 모습 지금 보시다시피 전반적인 모습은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고, 이어서 제가 실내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볼보 차량 트렁크 공간 확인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깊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꽤 많은 짐을 넉넉하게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이 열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는 지금 보시면은 이런 구김들은 있어요. 사용감은 있지만 찢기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등받이 쪽 깔끔하고 여기 뒷좌석 커튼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지금 보시다시피 깔끔하고요. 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버튼류들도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손잡이 부분이나 가죽 상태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네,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주름은 이 가죽 특성상 이렇게 많이 지는 편이기는 하지만 뭐 어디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상태 양호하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런 핸들 상태도 잘 하이 글로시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는 녀석이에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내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게 굉장히 누가 보기에는 뭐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굉장히 클래식한 멋이 있는 그런 센터 fascia 디자인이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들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전후방 센서, 그리고 여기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뒷좌석 머리가 지금 그림, 그림과 같이 접히는 그런 옵션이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쪽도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런 실내 내장재 보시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뒤에 보이는 이 볼보 S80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차량은 뭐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조금 조금 아쉬운 스크래치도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짚어드렸고요. 그런 거 모두 감안했을 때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십오 년 이상 지난 차량입니다. 완전 새 차처럼 가끔 희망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사실 그럴 수는 없거든요. 중고 상품이다 보니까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녀석이고 실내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클래식카 저처럼 약간 이런 디자인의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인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오셔서 차량 주행 마음껏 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